北山经之首，曰禅湖之山，多滋木，其上多花草。风水出岩，而溪柳注于有水，其中多子石文石。
북산경의 들마리는 단오산이다. 괴목이 많이 자라고 산 위에는 화초가 많다. 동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으로 유수에 흘러든다. 그 속에는 자줏빛 돌과 문에 새긴 돌이 많다.
又北二百五十里，曰求如之山，其上多铜，其下多玉磨草木。华水出焉，而溪泪注于朱批之水，其中多化玉，其上如显。赤碑，其引入物，是之一流，其中多水马，其上如马，文北牛尾，其音如呼。
다시 북쪽으로 이백오십 리를 가면 구여산이 나온다. 산 위에는 구리가, 기슭에는 옥이 많이 나는데 초목은 자라지 않는다. 활수가 이곳에서 출하여 서쪽 제비수로 흘러든다. 그 속에는 화로가 많고 두렁허리같이 생겼는데 등이 붉고 소리는 사람들이 다투는 것 같다. 이것을 먹으면 혹을 낫게 할 수 있다. 그 속에는 수마가 많이 있다. 생김새가 말 같으며 팔에 무늬가 있고 속꼬리가 있다. 그 소리는 마치 사람이 부르짖는 것과 같다.
又北三百里，曰岱山，其上多雨，其下青碧，有兽焉，其状如马，一角有簇，其名曰环舒，可以避火。有兽焉，其状如鸟，五彩面赤纹，名曰起玉，是自为慈母，视之不疮。
다시 북쪽으로 삼백 리를 가면 대산이 나온다. 산 위에는 옥이, 산 기슭에는 푸른 옥돌이 많이 난다. 이곳에 어떤 짐승은 말처럼 생겼는데 외뿔이 갈라져 있다. 이름을 환소라고 하며 이것으로 화재를 피할 수 있다. 어떤 새는 생김새가 까마귀 같은데 오색 바탕에 붉은 무늬가 있다. 이름을 기어라고 하며 암수 한 몸으로 이것을 먹으면 등창이 나지 않는다.
彭水出岩，而西得注于彼湖之水，其中多处玉，其状如枝而赤毛，三尾得足四手，其音如巧，视之可以济游。
팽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 비호수로 흘러든다. 그 속에는 속어가 많은데 생김새가 달 같고 털이 붉으며 세 개의 꼬리, 여섯 개의 발, 네 개의 눈이 있다. 이것을 먹으면 근심이 사라진다.
又北四百里，曰巧明之山，桥水出岩，溪六鱼注河，其中多河螺之鱼。一手而十身，其音如沸泉，视之而床。有兽焉，其状如赤蒿，其音如溜流，名曰蒙怀，科尔与胸，是山野磨草木，多情雄晃。
다시 북쪽으로 사백 리에 초명산이 있다. 초수가 여기에서 나와 황하로 흘러든다. 그 속에는 하라오가 많은데 머리 하나에 몸이 여리며 소리는 개 짖는 소리 같고 이것을 먹으면 등창이 낫는다. 어떤 짐승은 오소리 같은데 붉은 갈기털에 유류라고 소리를 낸다. 이름을 맹개라고 하며 이것으로 흉환이를 막을 수 있다. 산에는 초목이 자라지 않고 몽왕이 많다.
又北三百五十里，曰左光之山，高水出岩，而溪流注河，其中多溪溪之鱼，其状如桥而实异，得皆在一端，其音如巧，可以御火。视之不疮，其状多松柏，其下多缕，其兽多的羊，其阴多波。
다시 북쪽으로 삼백오십 리를 가면 탁광산이 나온다. 효수가 여기에서 나와 황하로 흘러든다. 그 속에는 습습어가 많은데 생김새는 까치 같으나 열 개의 날개가 있고 비늘이 모두 날개 끝이다. 소리는 까치 같으며 이것으로 화재를 막을 수 있고 먹으면 황달병에 걸리지 않는다. 산 위에는 소나무와 잣나무가 산 아래는 종려나무와 참죽나무가 많이 자라며 영양과 번조가 아니 산다.
又北三百八十里，曰山，其状多栖，其下多铜具，其阳多玉，其阴多铁。一水出焉，溪的注于河，其兽多的驼，其鸟多玉，状如鼠而鸟翼，其音如羊，可以御兵。
다시 북쪽으로 삼백팔십 리를 가면 백산이 있다. 산 위에는 온나무가, 산 기슭에서는 오동나무와 괴목이 많이 자라고 남쪽에서는 옥이, 북쪽에서는 철이 많이 난다. 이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으로 황하에 흘러든다. 짐승으로는 낙타가 새로는 무조가 많이 사는데 쥐 같은 생김새에 새의 날개가 있고 소리는 양과 같으며 이것으로 무기를 이겨낼 수 있다.
又北四百里，至于山之尾，其上多玉而磨石，雨水出焉，溪鱼注的河，其中多文贝。
다시 북쪽으로 사백 리를 가면 백산의 끄트머리에 이르는데 산 위에는 옥이 많으나 다른 돌은 없다. 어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으로 황하에 흘러드는데 그 속에는 무늬조개가 많다.
又北二百里，曰丹寻之山，其上多出柏，其草多巨蟹菜，多丹货。熏水出岩，而溪流注于塘水，有兽焉，其上如鼠，其兔手牙张身，其音如沸圈，以其为飞，曰明二鼠，视之不大腹，有可以御白毒。
다시 북으로 이백 리를 가면 단운산이 나온다. 산 위에는 가죽나무와 잣나무가 많이 자라고 산 아래는 부추와 연보 같은 산채와 단악이 많이 난다. 훈수가 여기에서 어, 서쪽으로 당수에 흘러든다. 어떤 짐승은 쥐같이 생겼는데 토끼 머리에 고라니 몸을 하고 소리는 개 짖는 것 같으며 꼬리로 날아다닌다. 이소라고 하는데 먹으면 배가 나오지 않고 온갖 독을 막을 수 있다.
又北二百八十里，曰使者之山，其上磨草木，多药笔。滋水出岩，溪流注于河，有兽焉，其状如豹，面纹皮白身，名曰猛疾，是善福，其名自呼。
다시 북쪽으로 이백팔십 리를 가면 석자산이 나온다. 산위에 초목은 자라지 않으나 요박이 많이 난다. 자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으로 황하에 흘러든다. 어떤 짐승은 생김새가 표범 같은데 이마에
又北百一十里，越边唇之山，多盔九涛里，江水出岩，而溪流注于右泽，有兽焉，其状如猿而闻声，善笑，见人则卧，名曰幽安，其名自护。
다시 북쪽으로 백십 리를 가면 간춘산이 나온다. 파, 해바라기, 부추, 복숭아, 모얀나무가 많이 자란다. 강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으로 유택에 흘러든다. 어떤 짐승은 긴꼬리 원숭이 같은데 몸에 무늬가 있고 잘 웃고 사람을 보면 자는 척한다. 이름을 유안이라고 하며 그 울음은 제 이름 소리를 낸다.
又北二百里，越曼连之山，其上磨草木，有兽焉。其上如猿而有喙、牛尾、文波、马蹄，见人则呼，名曰足子，其名自呼，有兽焉，群聚而鹏飞。其毛的雄志，名曰焦，其名自呼，失之以风。
다시 북으로 이백을 가면 말련산이 나온다. 초목이 자라지 않는다. 어떤 짐승은 긴꼬리 원숭이 같은데 갈기가 있고 속꼬리에 팔뚝에 무늬가 있고 말발굽을 하고 있고 사람을 보면 부르짖는다. 이름이 족자인데 울음소리가 제 울음소리를 내는 것 같다. 어떤 새는 무리를 지어 살고 떼지어 나는데 털은 숫범과 같다. 이름이 교인데 이것을 먹으면 중풍을 낫게 할 수 있다.
有百八十里，曰颤长之山，其上磨木草，有兽焉，其状如豹而长尾，人首六二一目，名曰竹剑，善脱行则横其尾，举则翻其尾，有鸟眼。其状如雉而吻首，白翼黄足，名曰白翼，视之气翼通，可以一尺。得水出岩而难得住于江水。
다시 북쪽으로 백팔십 리를 가면 단장산이 나온다. 초목은 자라지 않고 어떤 짐승은 표범 같은데 꼬리가 길고 사람의 머리에 소의 귀 위에 눈이다. 이를 재건이라며 입맛을 잘 다지고 돌아다닐 때는 입으로 꼬리를 물고 멈추면 말아넣는다. 어떤 새는 꿩 같은데 무늬 머리 흰날개 누런발을 하고 있다. 이름은 백야인데 먹으면 두통과 어리석음증을 낫게 한다.
又北三百二十里，曰灌提之山，其状多出桑，其下多得沙，多里，有兽焉，其状如有二百尾，其音如叫，名曰纳父，有兽焉。其状如瓷质二人面，见人则曰，名曰松丝，其名自呼也。江寒之水出焉，而西的注于有泽，其中多此石。
다시 북으로 삼백이십 리를 가면 관제산이다. 그 위에는 가죽나무와 산풍나무가 많이 자라고 산기슭에는 사태난 곳이 많고 숫돌이 많이 난다.
어떤 짐승은 소 같은데 꼬리가 희고 소리는 부르짖는 것과 같고 이름은 라부다. 어떤 짐승은 암곰 같은데 사람 얼굴에 사람을 보면 뛰어오른다. 이름은 송사인데 제 이름 소리를 낸다. 장안수가 여기에서 나와 유택으로 흘러들며 자석이 많다.
又北二百里，曰潘侯之山，其上多松柏，其下多禽兽。其养多玉，其阴多铁，有兽焉，其状如牛，而四皆生茂，名曰妙牛。边水出焉，而难得注玉，得则。
다시 북쪽으로 이백 리를 가면 반우산이 나온다. 산 위에는 소나무와 잣나무가, 기슭에는 개암나무와 싸리나무가 많이 자라며 남에는 옥이 북에는 철이 많이 난다. 어떤 짐승은 소 같은데 등 무릎 턱 꼬리 부분에 긴 털이 나 있으며 이름을 모으라 한다. 변수가 여기에서 나와 남쪽으로 역택에 흘러든다.
又北二百三十里，曰小仙之山，没草木，冬夏有雪。
다시 북쪽으로 이백삼십 리를 가면 소암산이 나온다. 겨울은 물론 여름에도 눈이 있다.
北二百八十里，曰大仙之山，没草木，其下多玉，是山也。四方不可以上。有蛇名曰长蛇，其毛如豚草，其音如鼓唾。
북쪽으로 이백팔십 리를 가면 대암산이 나온다. 초목은 자라지 않고 산기슭에 옹이 많이 난다. 이 산은 사면이 가까지른 듯해 더 이상 오를 수 없다. 장사라고 하는 뱀이 살고 있는데 그 털은 돼지의 갈기 같고 소리는 딱딱이를 두드리는 것 같다.
又北三百二十里，曰敦兴之山，其上多吕南，其状多碧草。顿兴之水出焉，而西的注于有泽，出于昆仑之东，北于实为河源。其中多赤腹，其兽多喜牦牛，其鸟多鸠九。
다시 북쪽으로 삼백이십 리를 가면 도능산이 나온다. 산 위에는 종려와 녹나무가, 기슭에는 지치가 많이 자란다. 도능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으로 유택에 흘러든다. 곤륜산의 동북쪽 모퉁이에서 흘러나온 이 강은 황하의 근원으로 그 속에는 붉은 복어가 많다. 짐승으로는 뿔소와 모가 새로는 뻐꾸기가 많다.
又北二百里，曰小仙之山，没木草，多青碧，有兽焉，其状如牛，而赤身，人面马足，名曰热鱼，其音如鹰鸣，是食人。敦水出焉，东流注于万门之水，其中多狒狒之鱼，是之杀人。
다시 북쪽으로 이백 리를 가면 소암산이 나온다. 초목은 자라지 않고 푸른 옥돌이 많이 난다. 어떤 짐승은 소 같은데 몸빛이 붉고 사람 얼굴에 말에 발을 하고 있다. 이름을 알류라고 하며 소리는 어린아이 같고 사람을 잡아 먹는다. 돈수가 여기에서 나와 동쪽으로 안문수에 흘러드는데 그 속에는 폐폐어가 많고 이것을 먹으면 사람을 죽이게 된다.
又北二百里，越玉法之山，怀泽之水出焉，而东北流注太泽，其中多教育，其状如立二鸡足，十一一中有兽焉，其状如犬而人面，善头，见人则笑，其名山灰，其形如风，见得天下大风。
다시 북으로 이백 리를 가면 옥덕산이 나온다. 태택수가 여기에서 나와 북쪽 태택으로 흘러든다. 그 속에는 초어가 많고 생김새는 잉어 같은데 닭발이 있고 먹으면 혹을 낫게 할 수 있다. 어떤 짐승은 개 같은데 사람의 얼굴을 하고 사람을 보면 웃는다. 이름을 산이라고 하며 다니는 게 바람 같고 이것이 나타나면 천하에 큰 바람이 분다.
又北二百里，曰北岳之山，多植极光木，有水岩，其上如牛，而四角一目臀二，其名曰诸怀，其音入名鸠，是食人。诸怀之水出焉，而西的注于好水，其中多指玉，鱼身而大手，其音如鹰泥，是之以旷。
다시 북으로 이백 리에 북악산이 나온다. 탱자나무, 가시나무, 단단한 나무가 많다. 어떤 짐승은 소 같은데 뿔이 네 개, 사람의 눈, 돼지의 귀를 하고 있다. 이름은 재회인데 소리는 기러기, 울음소리 같고 사람을 잡아먹는다. 재회수가 여기에서 나와 서쪽 효수로 흘러든다. 그 속에 지어는 물고기의 몸에 개의 머리, 수리는 어린아이 같은데 먹으면 미친 병을 낫게 할 수 있다.
又北百八十里，曰浑溪之山，魔草木，多铜玉，高水出焉。而西北得注于海，有蛇一手的身，名曰肥尾，间隔七国大藻。
다시 북쪽으로 백팔십 리에 혼석산이 나온다. 초목은 자라지 않고 구리와 옥이 많이 난다. 효수가 여기에서 나와 북으로 바다에 흘러든다. 머리 하나에 몸이 둘인 뱀이 있는데 이름을 비유라고 하며 이것이 나타나면 그 나라가 크게 까문다.
二十二，又北五十里，曰北禅之山，多葱构。
다시 북쪽으로 오십 리를 가면 북단산이 나온다. 초목은 자라지 않고 파와 부추가 많이 난다.
又北百里，曰毗叉之山，魔草木，多马。
다시 북쪽으로 백 리를 가면 피차산이 나온다. 초목은 없고 말이 많이 산다.
二十四，又北百八十里，曰北险之山，是多马，咸水出焉，而西北得注于提乌之水。
다시 북쪽으로 팔십 리를 가면 북선산이 나온다. 선수가 여기에서 나와 도호수로 흘러든다.
又北百七十里，曰低山，多马，有兽焉，其状如鲤而面纹首，名曰牛。地水出岩而东流注于太泽，其中多得的。
다시 북쪽으로 칠십 리를 가면 제산이 나온다. 말이 많이 사는데 어떤 짐승은 표범같이 생겼는데 머리 무늬가 있으며 이름을 요라고 한다. 제수가 여기에서 나와 동쪽으로 태택에 흘러든다. 그 속에는 용부가 많다.
凡北山经之首，自禅户之山至低山五千四百九十里，其身皆人面蛇身，其辞职毛用一雄鸡豚，买及欲用一贵，卖而不道。其山北人皆生食不惑之物。
북산경의 첫머리 단오산에서 제산까지는 모두 이십오 산으로 그 거리는 오천사백구십 리에 달하며 이곳의 신들은 모두 사람의 얼굴에 뱀의 몸을 하고 있다. 그 제사에는 털빛 좋은 희생물로 한 마리 수탉과 돼지를 땅에 묻으며 기록으로는 한 개의 교옥을 사용하여 땅에 묻고 잿매살은 쓰지 않는다. 이 산 북쪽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불로 익히지 않은 것을 그냥 먹는다.